네, 안녕하세요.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지트 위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지트 위크가 여기 이제 현대프리미엄아울렛 남양주 스페이스원 와인리스트에서 열렸는데요. 여기 오시면은 저희가 150명 한정으로 이제 럭키 박스 이벤트, 샤또 디켐이나 뭐 크리스탈 샴페인, 그다음에 오퍼스원 같은 이제 프리미엄 와인들을 최저가 와인으로 구성된 그런 초특가 이벤트, 그다음에 무료 시음 이벤트, 저희 와지트 멤버십을 가입하시면은 다 즐기실 수 있게끔 구성한 그런 와인 페스티벌이고요. 9월 5, 6, 7 지금 둘째 날이고요. 네, 내일이면 행사가 끝나겠지만 와지트 위크가 여기서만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다음 와지트 위크를 미리 기대하시라라는 의미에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 어제 보니까 무슨 대전에서 오시고 공주에서 오시고 그만큼 되게 가격적으로 혜택이 큰 점? 여기?
10초간 행사 홍보할 시간 드릴게요.
네. 10초?
준비.
잠깐만, 저 어떡해.
시작.
럭키 박스와 줄서기 이벤트, 그 다음에 다양한 무료 시음 이벤트가 준비된 와지트 위크가 남양주 스페이스원에서 열렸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와지트 위크가 스페이스원에서 열렸는데요. 오늘 토요일 두 번째 되는 날입니다. 어제는 사람이 정말 많았거든요. 오늘도 굉장한 인파가 예상이 되고요. 보시면 제가 한번 어떤 행사인지 한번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Follow follow me. <laughs> 진짜 관종.
시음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드라이한 걸로 부탁드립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네, 아메리카노 같은 걸로. 모닝 소비뇽 블랑 한 잔 어떠십니까?
한잔 드셔보세요.
아, 공복에 이 화이트 와인 마시니까 너무 좋네요. 비타민이야, 이게. 여기 와지트 위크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내 데스크가 있어요. 여기 QR코드로 가입하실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팔찌를 채우실 수 있습니다. 죄송한데 저 혹시 팔찌 한 번만 채워주실 수 있나요? 데스크에서 이렇게 팔찌를 착용하고, 감사합니다. 네, 팔찌를 착용하고요. 입장하시면 돼요. 입장하시면 너무 예쁘죠? 보시면 여기 럭키 박스가 있어요. 럭키 박스. 최소 20만 원부터 70만 원까지의 그런 와인들 6병을 모아놓은 박스고요. 말 그대로 럭키 박스예요. 랜덤 박스고 가장 고가의 와인을 찾으신 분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는 약간 grocery zone인가요? 여기 grocery 같은 걸 팔아요. 와인과 페어링 하실 수 있는 grocery zone. 너무 귀여운 미니 미니 샴페인들 보이죠? 이런 거는 딱 기차 여행 갈 때 먹으면 딱이에요. 여행 갈 때 커피 대신에 이런 <laughs> 하프 보틀 빨대 꽂고 마시면 얼마나 낭만인지 몰라요.
기차에서 칠링 어떻게 하나요?
저희 액세서리 편 안 보셨나요?
미안합니다.
네, 쿨러가 있잖아요, 쿨러. 보시면 여기는 고가의 셀러 존인데 한번 구경해볼래요? 저 갖고 싶은 거 사주실 거예요?
아니요, 나오세요.
한 번만 구경만 해보자, 우리. 눈 돌아가네, 와. 이 넥택도 제가 만들었어요. 예쁘죠?
디자인이 좀 별로다, 근데.
로랑페리에. 뭐가요?
맞, 네.
이거요? 이거 우리 회사 디자이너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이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브랜드 전략팀의 김다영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건데.
디자인 너무 좋다.
샴페인 한 병 먹고 싶네.
가장 먹고 싶은 게 뭐예요?
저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거 크리스탈 로제 왜 안 사주세요? 저 WSET2 따면 사주시기로 했잖아요.
빨리, 빨리 가요.
여기는 또 내추럴 와인이 있네요. 내추럴 와인. 제가 내추럴 와인은 많이 안 먹어봤는데 또 이렇게 또 선호하시는 애호가층이 계시더라고요. 한번 와인리스트에서 종류가 굉장히 많으니까 한 번쯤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럭키박스를 사볼까? 네.
와인 구경하지 마시고 빨리 소개 좀 <laughs> 해주세요.
아, 미안해요. 미안. 아, 눈 돌아가네. 이게 여기 매장이 너무 크고 가격도 너무 괜찮아서 눈이 돌아가요, 막. 여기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 저희 소개했던 마초맨 색소녀. 아무튼 여기는 보시면은 각 이렇게 지역별로 zoning을 해놨어요. 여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존이 있네요. 바로 샴페인. 최근에 샴페인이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샴페인을 대체할 만한 스파클링 와인을 좀 데일리로 마실 만한 걸 찾다가 이 친구를 발견했거든요. 근데 맛있었다. 가격도 45,000원. 퀴베 드라 슈발리 소미르브리. 퀴베 드라 슈발. 아, 샴페인 한 병만 사주실 분.
가위바위보 한 판 해요?
목도 마른데. 안 내면 진 거.
진짜로?
진짜로 사주기.
진짜로?
일단 각자 고르고 진 사람이 사주기. 뭐 많은 거 안 바랄게요. 빌카르 살몽. 저 빌카르 살몽 로제로. 제가 요즘 로제에 빠져 있어서.
12만 5천 원?
네.
오케이.
너무 합리적이다.
이거 진짜 사주기?
그래요. 진짜 사주기 12만 5천 원.
진심이에요?
응.
묵찌빠?
묵찌빠.
진짜로. 이거 진짜예요, 이거?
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빵!
빠!
아!
진짜 저 뻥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예요.
아, 사세요. 아, 고르세요.
진짜예요, 저.
네. 아, 근데 이게 가격이 진짜 좋다.
이거. 아, 진짜로?
볼링저. 네.
가요.
아니, 지금 와지트 위크 소개하다가 지금 얼마나 쓰는 거야, 내가.
네.
그거 포기하고 럭키 박스 하나를 하면은 여섯 병이 생겨.
아, 그럴까? 저 럭키박스로 할래요.
안 보고 골라요?
고를 기회는 회원님 드릴게요.
저요?
여기 샴페인도 있어요?
샴페인은 없어요. 샴페인은 없고 슈퍼 투스칸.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저도 몰라요. 아, 좀 괜찮은 걸 한번 골라보고 싶은데. 저희 와지트가 어제 올라간 게 에피소드가 몇 번이죠?
76.
76번? 76번 있으려나? 아, 오늘 몇 월 며칠이죠? 9월 6일이니까 럭키박스 31번. 제 멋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31번.
저 죄송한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6병 나오잖아요.
네.
한 병도 안 줄 거거든요.
한 병만 주자, 솔직히. 아, 나 가위바위보 진짜 못해.
한 병 안 보고 고르기.
99,000원. 31번. 행운의 숫자 31번.
오케이, 까불어 가시죠.
네, 이거 까보러 가자. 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일단 제가 가위바위보 이겨서 정당하게 사주신 거니까
네. 제가 쏜 거예요, 럭키박스.
6병이 들어있잖아요.
네.
6병 중에 안 보고 한 병 고르기.
그 다 주는 거예요?
눈 감고 한 병 골라서.
눈 감고 한 병 고르기. 제가 럭키박스 구매했고, 럭키박스를 구매하시면은 이런 편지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직접 썼단 말이죠. 오픈해볼게요. 언박싱. 오!
일어나서 하셔도 되죠.
그럼 보이잖아.
아, 그렇네. 아, 자, 앉아, 앉아. 빨리 앉아, 앉아.
아.
지금 현재 레드 하나, 로제인가요, 이거?
로제, 로제.
로제 하나, 이거 화이트 하나, 레드 하나, 이거 뭐야, 레드?
화이트 하나, 레드 하나, 레드야.
레드 하나, 로제.
로제.
그러니까 로제 2개, 화이트 하나, 레드 3개.
로제 2개, 화이트 하나, 레드 3개?
네네.
저는 또 아까 말했지만 로제 요즘 빠져 있어서 로제 뽑고 싶어요.
네.
저는 또 아무래도 센터를 좋아하니까 센터 얘. 얘 좀 느낌 이상한데?
진짜 그거 괜찮은데요?
약간 레드 와인일 것 같아요. 바꿀 기회.
그럼 딴 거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 얘도 레드, 다 하나씩 만져봐도 돼요?
아, 잠깐만. 코르크를 그렇게 만지면은 너무 반칙 아니에요, 이거?
저 얘 할래요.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 없어도 돼.
진짜로?
네.
잠깐만, 나오세요.
뭔가 로제 같아요.
이렇게 뽑아보시죠.
예! 로제다! 피오 체사레 로지.
무슨 와인이에요?
오, 이태리 로제네요. 오, 원하는 걸 골랐어.
그거 하나 가지시고 제가 이거 싹 가져갈게요.
아, 근데 뭐가 있는지 보자. 아, 피노 그리지오가 있네.
아는 거예요?
알죠? 피노 그리지오. 굉장히 맛있네.
맛있는 거예요? 간략하게 한 번씩만 쓱 볼게요.
맛있는 와인이에요. 얘는 뭐야? 아, 디아블로는 좀 슈퍼 투스칸이 없네.
뭐 실망하신 거예요?
살짝 실망.
아무튼 잘 마시겠습니다.
근데
와인 매장 오픈할 때 있죠?
아닌데요?
지금 뭐 하세요, 책임님?
나 지금 강의 클래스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잠깐만.
어제 클래스 준비하시느라 밤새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그러면 너무 당일치기 한 것 같잖아. 좀 안 좋게 보이지 않을까?
클래스를 위해서 야근하는 클래스.
예, 하루 전날 <laughs> 강의 자료를 만드는 이런 클래스. 예, 예.
클래스.
이거 여기 그러면 6명 6명 앉고, 오!
말 걸기 민망. 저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오늘 어떤 와인을 tasting 하려나? 1924 limited edition 까베르네 소비뇽.
와지트 와인 클래스. 아, 원래 이름을 현대백화점 와인 클래스 이렇게 했었는데 이번엔 약간 컨셉을 달리해서 와지트 와인 클래스 했어요. 어때요? 괜찮아요? 삶의 품격을 높여주는 와인 커뮤니케이션, 소믈리에와 함께하는 와인 이야기, 와인을 시음, 평가, 그리고 표현하는 전반적인, 네, 메이크업이 잘 됐다고요?
메이크업 너무 잘 됐어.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하죠, 메이크업.
<laughs>
아, 오늘 저는 노 메이크업입니다. 오늘
맞아, 거의 헤매 받으신 수준인데요?
솔직히 생얼은 아니고요. 비비입니다.
아니, 전문가의 손길이 지금 느껴져요. 전문가의 손길이. 네, 제 얼굴.
전문가의 손길, 저는 비전문가의 <laughs> 손길. 예, 이렇게 다릅니다, 여러분. 자, 오늘 목차는요, 와인 트렌드, 그리고 이제 가볍게 강사 소개를 하고요. Q&A 커뮤니케이션을 빙자한 와인 드링킹 모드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한 다음에?
저 흰 옷 입었거든요?
이거 협찬 아니잖아요.
제 옷이니까 너무 <laughs> 하면 안 되죠. <laughs> 그러면 흰 옷에 와인 묻었을 때는 뭘로 지워야 돼요?
화이트 와인으로 지우면 돼요.
진짜로요?
네.
해볼까요?
기다려봐요. 한번 해볼게. <laughs> 마침 흰 옷을 입으셨네.
<laughs> 아, 재계님도 흰 옷 입었잖아요.
원래 와인이 묻었을 때는요, 빠르게 물로 빨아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럼 화이트 와인으로 지우세요. 그럼 돼요. 화이트 와인 뿌려서 문지르면 더 잘 지워져요.
오, 꿀팁이네요.
진짜요. 예, 해보세요. 저도 안 한 지 한 5년 넘긴 했는데 아마 될 거예요.
<laughs> 아마 될 거예요.
<laughs> 예, 이게 항상 클래스 하기 전에 와인을 이렇게 오픈하면서 tasting을 해서 와인의 상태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책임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예. 전형적인 쉬라즈와 전형적인 까베르네 소비뇽을 잘 선택을 했네요. 이거랑 이거랑 연결.
몰래 시향.
그 쉬라즈의 향이고요. 까베르네 소비뇽의 향이에요. 확실히. 너무 내외한다. 아, 이거를 섞어서 제가 뭐가 까쇼고 뭐가 쉬라즈인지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난 몰라. 뭐가 쉬라고 뭐가 까쇼인지 모르거든요. 맞춰볼게요, 제가.
뭐예요?
쉬라즈요.
아, 정말요?
네, 이거 쉬라, 이거 까쇼.
이게 시라, 이게 까베르네. 정확히 틀리셨어요.
<laughs> 아니, 분명히 이 순서대로 있었는데 아까 여기.
아니 <laughs> 잠깐 그걸로 하지 마시고요. 아니 그걸로 하지 마시고.
<laughs> 아니었어요?
이게 까베르네 소비뇽이고 이게 시라즈입니다.
확실하게 알았어요.
예.
이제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다시 해보세요. 아니 blind tasting은 이렇게
이게 까쇼. 네. 이게 캡.
아니 방금 제가 이게 시라즈라고 지금 얘기했잖아. <laughs> 얘는 PPT 모드로 해야 되니까 아 그냥 복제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아, 얘가 쉬라. 얘가 까쇼.
2 및 3의 바탕화면 바탕화면?
맞아요?
까쇼 쉬라.
그대로 놔둬보세요.
네.
뭐가 까슈?
까쇼.
까슈.
쉬라.
이제 알겠어요?
까쇼.
바쁘신데 다시 한 번만.
네. 이게 까베르네.
네.
아 맞아요. 네, 이게 시라즈.
네. 이제 안 까먹을 거예요.
맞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일로 보세요. 보셔도 돼요. 어차피 보고 있어도 돼요. 어차피 섞을 거니까.
봐도 모르겠다.
와, 진짜 모르겠다.
야, 이거는 야바위를.
와, 야바위를.
자, 짠! 한번 해보십시오.
네. 까베르네 말하지 마세요, 아직.
아, 네네.
쉬라. 까베르네. 쉬라.
아, 정확히 반대로 말씀하셨어요.
<laughs> 진짜요?
예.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정확히 반대야. 까베르네랑 시라를 지금 정확히 그거를 바꿔.
아, 진짜요? 바꿔서?
예.
쉬라, 쉬라, 까베르네. 까베르네, 까베르네. 쉬라, 까베르네.
쉬라 까베르네, 쉬라 까베르네.
까베르네, 까베르네, 시라, 시라.
<laughs> 코가 좀 마비돼가지고 좀 애매해졌거든요? 근데 맛은 자신 있어요.
자,
쉬라.
잔 닦고 가세요.
이게 완전 까쇼. 까쇼, 까쇼, 쉬라, 쉬라.
알았어요.
아!
까베르네, 까베르네, 슈라, 슈라. 근데 왜
아, 향 구분이 잘 안 돼요. 맛은 조금 다른데 향 구분이 좀 안 돼요.
근데 왜 까쇼라고 불러요?
말하기 너무 길어요. 까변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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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쉬.
캡이라고 해요, 캡. 쉬쉬는 이상하잖아요.
<laughs> 그럼 오늘 클래스는 제가 방금 했던 거 알려주시는 거예요?
방금 뭐 하셨는데? 야바위?
야바위. <laughs> 오늘 저의 역할은 여기까지고요. 이제부터는 노썸님 혼자서 클래스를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저희들이 마지막 인사 한번 할까요?
아니 어디 가요? 클래스 할 때 있어야지. 아, 의리업계 클래스 하는데 혼자 간다고?
뻘쭘하잖아요.
아, 진짜.
와지트 위크 이렇게 노썸님의 와인 tasting 클래스까지 정말 다채로운 행사로 많이 구성을 했고요. 와지트 위크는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음 와지트 위크도 기대해 주시고 저는 인사드리고 노썸님의 클래스 계속 봐주세요. 저 갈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조심히 가십시오. 의리 없지만 아침부터 오셔서 고생하셨으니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저 오늘 몇 시에 오신지 아세요? 오늘 얼마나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통 터치, 바통 터치.
고생 많으셨어요.
바통 터치.
카메라 바통 터치.
아, 카메라.
아, 카메라 바통 터치. 이제 셀프캠 찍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아, 제가 이제 카메라를 이어받았습니다. 예, 엄혜원 호스트는 집에 간답니다.
안녕.
예, 의리 없게.
<laughs>
예, 지금 제가 tasting 클래스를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예, 못 기다리고 가야겠답니다. 네, 제작진, 우리 촬영 감독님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예. 다 가셔도 됩니다. 감독님들도 <laughs> 가셔도 돼요.
다 가셔도 돼.
예, 제가 이건 혼자 놔두고 찍을게요. 예, 네, 혼자 놔두고 찍을게요.
<laughs>
잠깐만. 카메라가 나 따라와.
얼굴 따라와.
진짜? 아, 정말?
빠르게 숙여보세요.
아니, 원래 이렇게 따라와요?
그 기능이 있더라고요.
너무 웃겨.
와, 진짜? Drinking, tasting, tasting의 목적, 체계적인 tasting 방법, 와인 외관 살펴보기, 눈으로 느낀다. 목적, 항목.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오늘 이 강의는요, 제가 대학에서 학부생들 대상으로 tasting 하는 수업을 와지트 성격에 맞춰서 잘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목 빠졌네. 아이고, 수정해야겠다. 이따가. 편집하다 보니까 번호도 틀렸어요. 순서도 틀렸어요. 아, 이럴 수가. 제가 어제 저녁도 못 먹고 야근하면서 열심히 강의 자료를 만들었거든요. 예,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아, 좋습니다. 완벽해요. 다 된 것 같아요.
안 왔다고? 와인이요? 어? 나한테 보낸다고 했는데? 팀장님, 아, 주말에 연락드려서 죄송한데요. 와인 안 왔다는데? 아니 뭐야 팀장님, 오늘이잖아요. 지금 여기 남양주 스페이스원이고 27분 뒤에 클래스 시작인데요? 지금 쏘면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아니면 스페이스원에 있는 피노누아 없나요? 아, 알겠어요. 옐랜드 피노누아로 할게요. 이제는 뭐 요 정도의 뭐 아무렇지 않습니다. 뭐 수십만 원짜리 와인 갈라디너 10분 전에 오픈했는데 코르키 나 있고 뭐 그런 경우도 많았고요. 도착 안 했어요. 예, 와인 바꾸면 돼요. 그 와인 자료 만들어 놓은 거, 예, 지금 다시 만들죠 뭐. 예. 25분 뒤에 클래스 시작인데 오늘따라 근데 뭔가 좀 여러모로 실수가 좀 많은 것 같지만, 예, 이해합니다. 괜찮습니다. 예, 오늘 주말에, 예, 다들 <laughs> 일하느라 고생이 많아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 19분 뒤에 클래스 시작이지만 지금 빨리 와인 자료 받아서 편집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의 직전에 근데 이러면은 되게 조금 정신이 없긴 한데요. Thank you. 고마워요. 아, 근데 야, 빈티지가 2017이야. 아, 근데 약간 조금 와인이 아쉽기는 해요. 요거 솔직히 말해봐요. 제 생각에 2022년에 오픈할 때 들어온 재고 같은데 맞아요? 마실 시기 지났는데요? 2017년 빈티지? 아, 그러면 이거 대체할 수가 없어요? 아니, 지금 이거 상품 설명서도 빨리 주셔야 돼요. 이 와인은 마실 시기가 지나서 이 와인은 지금 클래스에서 쓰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건 다시 돌려보낼게요. 예, 마실 시기가 지나서 안 될 것 같고요. 이거 상품 설명서 빨리 보내줄 수 있어요? 예, 지금 시작 10분 전입니다. 너무 즐거워요. 항상 이런 식이에요. 왜 그럴까? 왜 항상 이럴까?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 예, 당일날 뭐 와인 보내주기로 해놓고 뭐 와인 안 보내줄 수도 있고. 자, 오늘 tasting class입니다. 사실 이 오늘 어제부터 3일 동안 와지트 위크를 하는데 이제 어떤 부대 행사의 일환으로서 클래스를 한번 하면 어떨까? 예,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면 좋겠다 해서 그럼 어떤 주제로 할까 고민을 좀 했어요. 예, 다들 그래도 좀 재미있게 들으실 만한 tasting을 좀 진행을 해보자. 예, 그렇게 해서 예, 오늘 이 자리에서 뵙게 되었습니다. 이게 1단이라 2단짜리 양쪽 손을 이용해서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얘가 이라고 보시면 돼요. 향이 이제 밑으로 그냥 딱딱 맞추세요. 네 개를 딱 섞어서. 사실 생각해보니까 와지트에서 이렇게 클래스를 진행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이런 클래스와는 좀 다른 성격이었잖아요. 그동안은 어떤 갈라 형태의 좀 네트워크를 하는 그런 행사였더라면 이번에는 좀 아카데믹한 주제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의 장이었던 것 같고요. 귀중한 시간 내어 참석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참 유익하고 보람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와지트 위크는요, 와지트가 존재하는 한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지트 위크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지트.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지트 위크로 갈게요.
와지트 위크?
네, 와.
와인의 세계를 더 넓고 깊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지.
지금 이 순간 스페이스원으로 오십시오.
트.
트렌드를 넘은 감동까지도 느낄 수가 있어요.
위.
위로 또한 드릴 수가 있을 정도의 감동 깊은 행사예요.
엄스트도 실패했어요.
크요? 지금 와지트 위크로 오십시오. <laughs> 아, 왜 웃어?